가야 마지막 순장녀 감분이는 어, 질지왕과 그 왕비 강원왕비의 극진한 그 사랑을 받으면서 어, 여러 가지 선물도 받고 이렇게 합니다. 그 받은 선물을 그 감분 동네 그 자랄 때 그 이웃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 착한 일을 많이 하는 그런 궁녀였죠. 근데 감분이가 궁녀의 요즘 말로 하면 휴가라고 할까, 그걸 받아가지고 어, 집에 들렸을 때 그 이웃에 전에부터 어, 궁녀를 참 좋아했던 경륜이라고 하는 청년이 있었는데, 청년은 그, 그 궁녀의 눈을 어, 피해가면서 어, 그 궁녀를 그, 저, 감분이를 만나게 됩니다. 그 물레방아 옆에서 만나는데, 어, 경륜이는 신라로 달아나자는 제안을 합니다. 그러나 착한 감분이는 어, 그럴 수 없다고 하면서 거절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에, 참 눈물을 흘리면서 서로가 이제 여기서 이제 헤어지게 되죠. 이런 감분이가 어, 다시 이제 궁녀로 돌아와서 여러 가지 그 당시도 오늘날 말하는 그 로망컵, 유리잔 이런 것들을 임금님한테 선물도 받고.
경륜총각과 감분처녀. 성례. 나도 알 수 없는 아수먼 금강가야 시대. 경륜총각과 감분처녀가 있었다 한다. 두 사람은 유년 시절 좋아하였다. 감분처녀는 궁으로 들어가 한 번은 늙은 궁녀와 궁 밖으로 나왔다. 경륜총각은 이때다 싶어 감분궁녀에게 사랑을 고백하였다. 단칼에 거절한 감분궁녀는 오직 주군을 위한 선택으로 궁녀로 일생을 다 바칠 것을 맹세한다. 경륜총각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?
요즘 사람들은 어떤가? 만남과 헤어짐이 자유롭고 이혼도 쉽게 하는 지금의 세상. 먼 가야시대 때의 감분궁녀와 같은 올곧은 정신을 본받아야 하지 않을까.